이렇게 드십시오, 형님. 저 가보겠습니다.
괜찮아. 내일 보자.
예, 형님.
응, 다시 해봐. 밥 좀 먹읍시다. 근데 여러분 자꾸 축구 보라고 하시는데 저는 피파를 좋아하는 거지 축구를 안 좋아해요, 형님들. 응? 저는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해요, 형님들. 저 보는 거 재미없어요. 난 피파 하는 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선수를 모르지. 내가 축구를 좋아했으면 선수 다 알지.
이지 오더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 예전에는 치킨 두 입 먹고 버리더니 이제 뼈까지 발라먹네. 철들었구나. 우리도 보는 게 재미없는 거 똑같아. 키읔키읔.
난 축구 보는 건 재미없어. 근데 피파 보는 건 솔직히 피파 하는 거 보는 건 재밌어요. 인정? 아, 피파 온라인 하는 거 보는 거 재밌잖아. 재영이 형이 패스하고 이런 거 재밌어. 근데 축구는 너무 지루해. 피파는 전개가 존나 빠르잖아. 근데 축구는 90분 동안 뭐 하는 짓이야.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안 봐. 손흥민 경기 같은 건 보지. 볼 수 있지. 우리나라 선수 어디 있는지 하면서 찾아보면서 보면 재밌으니까.
버스 지라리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카드 까는 게 넘 재밌어. 카드만 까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누나, 그거. 형님, 근데 쇼미더머니 하잖아요, 지금. 근데 쇼미더머니가 녹화본이잖아, 생방이 아니고. 그러면 지금이 7화인가 그렇잖아. 근데 그것보다 지금 한 9화쯤 생방을 진행하고 있을 텐데, 거기서 막, 쇼미더머니 하면서 소리 존나 지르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결과를 알 거 아니야. 누가 올라가고 누가 안 올라갔고. 그런 거 스포하면 어떻게 돼요? 아, 계약서 써? 거기서? 아, 그래? 아니, 결과를 자기네끼리 공개한다고 생각을 해도 그 자기가 경연을 보러 간 날 예를 들어서 우원재가 없어. 그럼 탈락한 거잖아. 그 전 시즌에. 그 전에. 그런 거 해서 우원재 공연 안 하던데? 얘 우원재 탈락했어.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잖아.
아, 나는 결승전에서 우원재랑 넉살이랑 붙었으면 좋겠다. 진짜. 넉살이 솔직히 우승. 넉살 너무 잘하니까. 우원재 준우승.
GZ, 해롱이님 별풍선 235개 감사합니다.
해롱아!
힘내세요.
뭐야? 말 고맙습니다. 김재영님. 아니, 저기 해롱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 방에 해롱이라고 있는데 걘 줄 알았어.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걔 있잖아요. 걔는 누구예요? 맨날, 푸푸푸푸, 푸푸푸푸, 하, 푸푸푸, 푸푸푸, 걔 하면서 막, 뭐야. 걔 누구야? 걔 랩 잘하는 애예요? 근데 그거 존나 멋있더라, 걔. 산소 부족해. 이거 존나 멋있더라, 진짜로. 산소 부족해. 그거 존나 멋있었다, 진짜. 와, 소름 돋았다니까, 그거 보고. 진짜 멋있더라, 그거는. 재영이 형! 형, 내일 와! 어? 형, 내일 와! 내일 상호네 민박 오픈하자.
버스 지라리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일 만식이 형 오기로 했거든?
상호야 채팅창 띄워주세요.
형, 부산 왜 가? 부산 왜 가, 형?
아, 일이 있다고? 아유, 산타 존나 멋있죠, 우원재. 그거 아니야. 우찬아 걱정 마 울어도 돼? 맞나? 우찬아 걱정 마 울어도 돼? 사실 산타는 없거든. 허. 다 턱 쳐다보면 턱 존나 간지. 리얼 우원재 개간지. 비니 딱 하면서 딱 웃잖아. 웃는 거 존나 멋있음. 내가 광고주였으면 바로 우원재랑 광고 계약했다. 진짜. 막 이런 거 아니냐. 엄마 두통도 별거 없습니다. 타이레놀 두 알이 전부지 막 하면서 이런 거 있으면 타이레놀 존나 선전 수출이 많이 되는 거잖아. 진짜. 진짜 나였으면은 난 바로 광고에다 우원재 갖다 꽂아 넣었습니다. 진짜로. 진짜 얼마나 사람들 귀에도 있고 얼마나 좋냐 진짜로. 막 치킨 같은 것도 딱 치킨 하나 들고 난 한 번 더 또 또 또 또 또 또 먹어 하면서 존나 그런 거 괜찮잖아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 우원재가 한 몇 개 있잖아요 여러분. 엄마, 알약, 또 또 또, 산타 요 라임 존나 하면서 먹으면 존나 좋잖아. 바로 광고 CF 스타 되는 거 아니냐?
그 에이솔 래퍼는 그 사람은 좀 무서워요. 뭔가 이렇게 딱 뭔가 자세 자체가 이러잖아. 랩할 때 이렇게 딱 이런 거 이렇게 하잖아. 뭔가. 그게 좀 무서워. 근데 여러분 우원재 22살인가 그렇던데? 아, 버스중님 고맙습니다. BY랑 넉살이랑 붙었으면 누가 이겼을까, 형님들?
이지 오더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괜찮아 먹어도 돼. 어차피 더 찔 살도 없어.
그래도 BY겠지? 인정. 근데 자꾸 랩 알못, 랩 알못 하는데, 야, 쇼미더머니 보는 사람들 다 랩 모르지. 야, 그 랩하는 거 그냥 일반인들이 보고 평가하는 건데, 야, 아무리 래퍼 사이에서 인정받으면 뭐하냐? 대중들이 그 뭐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더 뭐야, 그 랩을 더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듣기에 좋은 랩을 좋아하는 거야, 그냥. 랩계에서 누가 평판이 좋고 뭐가 해서 뭔 상관이야. 그 사람들이 평가하는 건데, 듣는 사람이 좋으면 좋은 거지.
아, 그런 사람 많더라고. 제가 우원재 거, 우원재 너무 좋아가지고 막 글 같은 거 찾아보는데, 댓글 같은 거 찾아보는데, 그걸 뭐야, 우원재 뭐 이게 랩이냐, 뭐 랩을 랩같이 안 하고 뭐 똑바로 안 한다는데, 그 딱 들었을 때 존나 뭔가 딱 느낌이 존나 좋잖아. 우원재 거는. 이게 막 넉살 이런 사람 비교해가지고, 물론 랩을 막 엄청 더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느낌 나도 그 생각 들어. 뭔가 그 넉살보다 잘하는 랩 같은 거 아닌데 뭔가 그 느낌이 존나 좋잖아. 난 그래서 난 그런 게 좀 좋은 거 듣기, 그러면서 사람들도 많이 그런 거를 듣기 좋아하니까 계속 올라가고 또 우원재 거 좋아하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임팩트가 있잖아, 뭔가. 그런 게 뭔가 스타성 아닐까요, 진짜로? 그냥 뭔가 다 그냥 개인 취향인 거지. 그렇잖아, 여러분? 그런 거 막 노래 듣고 노래나 뭐 랩이나 듣고 그냥 자기 개인 취향인 거지. 만식가 다이! 치킨 먹고요? 모르겠어. 좀 쉬고 싶긴 한데. 없다. 배고픈데. 아, 아까 먹었던 삼겹살 어딨지? 아, 아까 잔다 형이 치우라 해서 삼겹살 치웠는데 괜히 치웠다. 랜딩 형 뭐 먹어요, 지금? 잠깐만, 랜딩 형 거 들어가 보자. 뭐 먹는지 보고 좀 뺏어 먹던 거 해야겠다.